쌍자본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대장 오박사입니다. 자, 오박사 오늘 아침에 불현듯 생각이 났습니다. 뭐냐면 왜 모두가 잘 되지 않을까? 잘 되는 사람들은 왜 극소수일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정리해봤어요. 누구는 계속 잘 되고 누구는 계속 그 상태고 누구는 심지어 더 안 좋아지죠. 이 원인은 뭘까? 그래서 사업일 수도 있고 투자일 수도 있고 그 회사 생활일 수도 있어요. 잘 풀리면 계속 잘 풀릴 가능성이 크고 안 되면 왜 계속 안 될까? 이거 봤을 때 제가 과거, 제가 성인 되고 나서 근 한 20년 정도를 보니까 어떠한 이벤트든지 간에 어떠한 중요 모멘텀인지 간에 잘 되는 사람들과 안 되는 사람들을 제가 떠올려 봤어요. 떠올려 보니까 안 되는 사람들한테 몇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 그래서 이거에 내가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여기에 해당이 된다 하면 큰일 난 거지. 그래서 한번 그거를 다시 backtest해서 재점검해보고자 정리를 해봤어요. 첫 번째 뭐냐, 잘 안 될 때, 잘 안 되는 사람의 특징은 어떤 상황에서든지의 어떤 그 특징은 뭐냐, 그 사람 주변에 안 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그 사람이 안 되는 건 어찌 보면 그 주변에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안 되는 거예요. 이걸 한번 체크해 봐야 됩니다. 내 주변에 현재 잘 되는 사람이 많은가? 안 되는 사람이 많은가? 이걸 보셔야 돼요. 그래서 더더욱 확실한 게 뭐냐면 그냥 간단한 지표예요. 그래서 제가 쓰는 지표 중에 하나 뭐냐면 내 주변 사람들한테 그냥 편하게 물어봐요. 요새 뭐 사장님 불황이에요? 사장님이 계신 섹터는 현재 불황입니까? 정말 경기 침체 우려로 전년 대비 매출이 꺾였나요? 끝났습니까? 당신이 있는 섹터에 당신이 아는 주변 사람들은 어때요? 당신은 어떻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봤는데 아우 힘들어요, 뭐 죽을 것 같습니다, 내지 뭐 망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랑 누구는 아니요, 안 그런데요? 사실은 사장님한테만 얘기하는 건데 괜찮아요 생각보다, 이런 말이 많이 들려오는 거랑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저는 당연히 어디겠어요? 내 주변은 현재 다 잘 되고 있어. 이거 보는 이 샤이 오박사들이 있단 말이에요. 샤이 오박사들은 사실 대부분 잘 되고 있습니다. 나랑 만나서 얘기해본 사람들은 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죠? 생각보다 잘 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여행 갈 데가 <laughs> 많습니다. 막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한번 이거를 체크를 해봐야 돼. 내 주변에 현재 잘 되는 사람이 많은가? 안 되는 사람이 많은가? 한마디로 울보 찡찡이들이 많은가? 아니 그냥 여유 있고 그냥 공격적이고 잘하고 있어, 앞으로 더 잘할 거고, 이런 사람이 많은가? 체크를 해보면 돼. 어디가 더 많은가 체크를 해보면 돼. 그래서 내가 잘 되는 상황이 있다. 여러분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들이 막 뭐 학창 시절이야, 공부를 막 잘하고 있어, 잘 되고 있어, 시험 성적도 좋아. 이럴 때 여러분 주변에 노는 친구가 많았어요? 공부하는 친구가 많았어요? 공부하는 친구가 많았겠지. 그렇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내 주변을 체크해보면 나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1번이다. 두 번째 뭐냐, 잘 안 되는 사람들 그리고 잘 되는 사람들의 어떤 이 구분점은 뭐냐면 원칙이란 거예요. 원칙. 안 되는 사람들은 원칙이 없습니다. 그냥 뭐 하루하루 매일 변해. 원칙이 없어서 그냥 매일매일 즉흥적인 댄스를 추는 겁니다. 잘 되는 사람들은 어떻죠? 아니야, 뭔가 있다고. 이 사람은 프레임인지 뭐 원칙인지 뭐 루틴인지 뭔가 분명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맞게끔 행동을 한다. 그래서 정말 극소수의 엄청 탑급 레벨을 제외하고서는 대부분 운동선수들 보세요. 본인만의 어떤 정해진 어떤 플레이 패턴이 있고 요거에 맞춰서 매 상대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대부분의 이 좋은 선수들은 뭐죠? 자기가 딱 프레임이 있고 매 경기 꾸준한 퍼포먼스를 내준다. 이게 프로 선수잖아요. 잘 되는 사람들은 뭔가 원칙이 있고 프레임이 있고 루틴이 있는데 안 되는 사람들은 원칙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현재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판단하려면 내가 지금 원칙이 있나, 내가 지금 따르고 있는 어떤 좋은 나만의 루틴이 있나, 이거를 체크해보면 바로 나오겠죠. 그리고 잘 되는 쪽과 안 되는 쪽의 큰 차이점은 뭐냐면 세 번째, 에너지 레벨이에요. 에너지 레벨, EL. 에너지 레벨이 일단 안 되는 사람들은 두 가지 특징이죠. 에너지 레벨이 일단 낮아. 이거는 뭐 당연히 직관적이죠. 그냥 에너지 레벨이 낮으니까 그냥 차가 가지도 않아. 차로 치면 그냥 RPM 계속 낮고 계속 저속으로 가는 거야. 두 번째 뭐냐, 에너지 레벨은 괜찮은데 한마디로 핸들 조작, 내비게이션, 이게 바보야. 이게 바보라서 밟는 거는 뭐 시속 뭐 70, 80 밟는데 예를 들면 방향을 아예 잘못 가는 거야. 그래서 가서 그냥 이상한 데로 가고 험지로 가고 비포장도로 가는 거야. 그게 아니면 제대로 가는데 공도를 제대로 가는데 20km로 가거나, 잘 되는 사람들은 이거를 거꾸로 다 뒤집으면 되죠. 뭐죠? 내비게이션 괜찮지, 핸들 괜찮지, 방향 잘 설정하면서 RPM 올리면서 100km, 120km 쭉쭉 나간다는 거예요. 어디서? 비포장이 아니라 비포장이더라도 자기의 추진력을 뚫고 가거나 아니면 포장된 도로에서 쏘거나 이렇게 해서 쭉 간다는 거예요. 이게 투자든 사업이든 뭐 회사든 본업이든 뭐 이거를 체크해 볼 수가 있어. 내 주변에 현재 잘 되는 사람이 많은가, 안 되는 사람이 많은가, 울보가 많은가, 찡찡이가 많은가, 아니면은 승자들이 많은가, 이거 체크해 볼 수 있고, 내가 지금 뭔가 나만의 원칙, 루틴이 있냐 없냐, 요걸로 체크해 볼 수도 있고, 에너지 레벨로 체크해 볼 수 있죠. 여러분 스스로가 알아. 나도 내 스스로가 알아요. 뭐냐, 내가 현재 RPM이 높은 상황인지 낮아진 상황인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내 최대 출력치에 비해서 어느 정도 7, 80% 올라왔다 하면 여기서 이제 성과를 내줘야 되는 거죠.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찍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보니까 <laughs> 계속 이게 나의 어떤 여러분들과 뭐 소통하고 그죠? 뭐 이런 채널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내가 계속 이거 약간 저장해 놓는 느낌이 있어. 나중에 보면은 또 몇 년 뒤에 보면은 아, 그때 저런 생각을 했었고, 근데 제가 몇 년 전 영상을 이렇게 보면은 이게 보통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그랬었지, 지금 한번 다시 보고 지금도 그렇다, 뭐 이렇게 가면서 복귀해 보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영상도 또 한 2020 몇 년, 한 26년, 7년 때 보면은 또 뭔가 새롭고 그때 또 이 영상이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미래의 나한테 어떻게 보면 저장을 박아 놓는 거지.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쌍저본.